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가자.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대기 중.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대기 중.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야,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우야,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끝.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작업 작업 끝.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미네랄이
계획
하죠.
부족합니다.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확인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통신 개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Supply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작업 끝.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미네랄이
마누라 본부.
설정.
부족합니다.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통신 개시.
연구 완료.
시스템
미네랄이
목표 위치는
작동 중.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아,
확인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어와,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골리앗 가도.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그곳에는 착륙할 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마누라 본부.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끝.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예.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계획
명령을
부족합니다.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와, 바탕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성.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갑니다.
확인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통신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수신 중입니다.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잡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반갑습니다. 사령관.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수신 완료.
본부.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주십시오.
통신 개시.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반갑습니다. 사령관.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시스템 작동 중.
본부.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사령관님.
연구 완료.
훌륭하군요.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이동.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목표 설정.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명령을
아군이
작동 중.
내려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수신 중입니다. 본부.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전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출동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이동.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정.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화면 잡혔습니다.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수신 중입니다.
설정. 목표 설정.
본부.
마누라 본부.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기꺼이 갑니다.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전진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기꺼이.
시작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시작합니다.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확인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화면 잡혔습니다.
전진 앞으로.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기꺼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갑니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목표
확인 완료.
있습니다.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